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눈이 엄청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 눈이 쌓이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퇴근을 준비하고 있는 중에 그래도 영상을 찍고 가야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 5세트와 국민다육 에케베리아 8개로 구성된 거 5세트 준비했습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는 창 세트이고 6번부터 10번까지는 국민이 세트입니다. 주문 방법이 여러 번 바뀌었기 때문에 주문 다 숙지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링크를 먼저 복사해 놓고요. 복사해 놓고 링크를 열어보시고요. 1번부터 5번까지 보시고 또 6번부터 10번까지 물건을 보신 후에 결정을 하셔가지고 주문서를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을 하나도 보지도 않고 무조건 번호만 적어서 보내시면 나는 무조건 산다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만 여러분 주문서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산다고 했다가 그것을 또 안 사게 되면 저희한테도 피해고 또 사고 싶었던 사람들한테도 피해가 좀, 서로 서로에게 민폐가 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입니다. 원종 에보니 교배종입니다. 원종 에보니 교배종 오동통한 마리아입니다. 아주 큰 소울엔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자, 종이컵은 7cm 정도 됩니다. 자, 소울엔입니다. 그리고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여기는 곰마리아 교배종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입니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먼저 먼디 교배종, 원종 에보니 교배종, 곰마리아 교배종. 여기 골드왁스 3두 이렇게 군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몽쉘 교배종이고요. 여기는 제이크 먼디, 제이크 먼디 교배종입니다. 제이크 먼디 교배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입니다. 2번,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네, 3번입니다. 멕시코 마리아입니다. 멕시코 마리아입니다. 원종 에보니 교배종입니다. 골드 왁스입니다. 이렇게 아가들이 있죠. 네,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골드 왁스입니다. 제이크 먼디 가격대 있는 제이크 먼디고요. 곰마리아 교배종 에보니 엘레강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3번입니다. 자, 여러분 창 세트를 저희가 이렇게 판매하는 것은 고수들을 위한 판매가 아닙니다. 저희가 에케베리아 세트든 창 세트는 다 초보자를 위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고수님들이 보셨을 때는 네, 살 게 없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예, 초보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네, 소울엔입니다. 소울엔. 네, 요 아이 곰마리아 교배종이고요. 요 아이는 야생 에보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젠티아 원종 에보니 원종 배션 교배종, 그리고 민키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이즈. 네, 이렇게 4번이고요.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골드마리아입니다. 소울엔이고요. 또 원종 에보니 원종 배션 교배종입니다. 그리고 곰마리아 교배종, 로얄, 그리고 아가보이데스, 정말 예쁜 모양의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해서 5번입니다. 자, 이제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국민이 세트죠. 6번 베리핑크 몽블랑, 몽블랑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몽블랑, 그리고 아티 교배종, 로체스타, 여기는 라조야 교배종, 라조온베리, 백모단 몰로입니다. 그리고 TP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입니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라조야 교배종, 레몬베리 교배종, 그라소니, 라조온베리, 화이트 몽블랑, 마르샤, 람스타, 보라공주, 이렇게 해서 네, 7번이죠? 7번입니다. 자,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산체스 로즈, 산체스 로즈, 여기 프리즘 교배종, 프리즘 교배종, 보라공주, 베리핑크, 피치스 앤크림, 하이드핑거입니다. 하이드핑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와인색으로 물이 들어오죠. 하이드핑거, 그리고 로체스타, 그리고 스노우바니 교배종, 이렇게 해서 8번입니다. 8번. 8번. 자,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9번. 9번입니다. 람스타 있고요. 펠리시노 있고, 로즈베리, 산체스 로즈, 피치스 앤크림, 플라워베리, 미니벨 금, 그리고 사라임의 교배종입니다. 이렇게 해서 9번입니다. 9번. 이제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10번입니다. 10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0번 실버퀸 금. 실버퀸 금입니다. 실버퀸 금. 그리고 이 아이는 자가로즈 개별종. 이 아이는 베리핑크, 베리핑크 콜로라타 뷰티. 또 여기는 크림베리 로체스타, 로우 스페셜. 그리고 여기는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해서 네, 10번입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여러분들 보시고, 1번부터 10번까지 여러분들 보시고요. 링크에 클릭하셔가지고 네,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이 되신 분들은 네, 저희 담당자가 문자를 해줄 겁니다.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문자가 없다. 문자가 없는 것은 예, 당첨이 안 된 것입니다. 네, 문자가 올 때까지 한 1시간 안에 문자가 갈 겁니다. 당첨이 되신 분들에게는 1시간 안에 문자가 갈 겁니다. 그런데 이제 1시간이 지나도 문자에 답이 없을 때는 네, 다음 기회에 네, 1시간 내로 문자 연락이 없으면 여러분 당첨이 안 되신 겁니다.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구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예, 눈이 많이 오고 지금 굉장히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예, 건강 조심하시고 눈길에 안전운전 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